인터넷에서 요 능선길 보고 와 진짜 와보고 싶다 했는데 진짜 멋집니다. <laughs> 굉장히 짧은 구간이지만
Santa TV. 다 온 것 같은데요. 저게 천주산인가 보다. 눈 오면 올라가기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요.
자, 여기는 오늘의 들머리 경북 문경의 천주사라는 사찰입니다. 저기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길에 등산 안내도 있고요. 저 뒤로 등산로 바로 있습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야, 여기 왜 이렇게 가파르냐, 초반부터. 등산로 시작되자마자 경사도가 7 정도 되는 급경사로 올라갑니다. 자, 오늘 제가 찾은 곳은 문경에 있는 천주산이라는 곳이에요. 완전 가성비 좋은 꿀 산행지입니다. 여기 천주사까지 차를 타고 올라와서 천주봉 정상까지 약 1km 정도만 올라가면 되는 그런 산행지인데요. 올라가는 중간에 그 순창에 있는 용궐산 같은 잔도 구간도 만나볼 수 있고, 또 정상부 능선의 이 경치가 아주 멋진 산행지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안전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와.
산행이 시작되면 바로 가파른 경사 구간입니다. 20-30분 정도 육산의 경사면인데 미끄러운 흙길입니다.
야, 어휴, 왜 이렇게 힘드냐 이게. 자, 산행 시작한 지 거의 한 30분 정도 되어 가고요. 파란 하늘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 이제 그 멋진 구간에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그 1km긴 한데 왜 힘든 산 올라갈 때 1km 1시간 걸리잖아요. 그런 1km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반에 30분 가파른 경사 구간이고, 좀 전에 그 커다란 바위 있는 이제 이 능선 구간 만나면 여기서부터 딱 200m거든요. 네, 요 200m 구간이 이 천주봉의 하이라이트 구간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가 이제 그 용궐산의 하늘길을 닮은 잔도 구간입니다. 저 위에가 천주봉인 것 같고요. 저 위에 경치가 진짜 멋집니다.
거대한 암벽을 가로질러 올라가는 잔도 구간을 오릅니다. 왼발의 두려움, 오른발의 걱정을 툭툭 털어버리면서 잔도 구간을 오릅니다.
천주봉 정상까지 한 100m 정도밖에 안 남은 거리입니다. 현재 시간은 천주사에서 출발한 지 45분 지났고요. 오늘 생각보다 그렇게 춥지 않은 날씨 덕분에 지금 온몸에 땀 샤워를 하면서 1km 구간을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한 40분 올라와서 이런 경치와 잔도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코스인 것 같습니다. 정상으로 가는 재밌는 짧은 암릉 구간이 나오는데 보여드릴게요.
오늘 천주산은 이 구간을 걸어보고 싶어서 온 겁니다. 양옆으로 낭떨어진 뾰족한 공룡의 등을 걷는 것이 재밌습니다. 안전 구조물이 있어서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울타리를 넘어서 장난은 치시면 안 됩니다. 사진도 안쪽에서 찍으세요.
다 왔다. 자, 등산로를 벗어나서 사망사고가 자주 발생되는 곳이라고 합니다. 지정된 등산로로만 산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구나. 836m. 천주봉. 에, 귀엽네. 이렇게 귀요미 정상석이 하나 있고요. 근데 그 뒤로 경치는 귀엽진 않습니다. 이야, 멋있다. 여기가 제가 이제 올라온 능선 방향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산불 감시 초소 있고요. 저기 커다란 정상석이 하나 더 있어요. 저거는 새로 만든 건가 봐요.
혼자 오셨어요?
아, 네, 혼자 왔습니다.
네. 방명록 하나 기재.
아, 네.
성함이
김은석이요.
뒤에 다른 분은?
없어요. 혼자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정상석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희 뒤에 산불 감시 초소인데, 산불 감시 초소의 직원분이 진짜 이렇게 탐방객들 확인하시는 거 처음 봐요. 관리를 매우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야.
여기 정상에 산불감시초소 직원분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바람이 엄청 강하게 자주 분대요. 근데 오늘은 지금 굉장히 얌전한 편인데 몸을 가누기 힘들 정도로 바람이 불 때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 오실 때 강풍에 대비를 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 요 능선길 보고 와 진짜 와보고 싶다 했는데 진짜 멋집니다. <laughs> 굉장히 짧은 구간이지만 1시간 안에 올라서 이런 경치와 재미를 볼 수 있는 코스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그 순창 용궐산 하늘길 느낌이 나긴 하네요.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역시 하산길이 경치가 더 멋집니다. 대웅전 쪽이랑도 연결이 돼 있구나. 몰랐어요. 천주사 대웅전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아, 여기도 길이 있었구나. 자, 천주사 다시 원점 회귀했습니다. 와, 한 주 만에 다시 왔습니다. 야, 지난주랑은 확실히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자, 지난주보다 굉장히 활기차죠. 문경 전통시장 5일장입니다. 간식 파는 곳 없나? 간식? 간식을 파는 곳이 와, 그렇다. 아, 5일장 때 오면 막 군것질 할 수 있는 코너들 쫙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코너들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좀 더 이런 전통 시장들이 막 활성화되면 좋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저는 갔던 데 또 가는 것도 좋아합니다. 오늘도 순댓국. 네, 순댓국 하나 주세요. 순대 향이 특이해서 여쭤보니까 깻잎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깻잎 순댓국이었습니다. 뜨끈한 국밥 한 그릇하고 다음 산행을 기약합니다. 다음 주에는 눈이 왔으면 좋겠네요. 하얀 눈꽃 세상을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나타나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anta TV.